자, 고기류는 맛고기랑 육사시미, 육회, 육회 비빔밥이 있네요. 보면 맛고기는 돼지고기 특수 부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있네요, 와이파이. 여기 보시면 의자가 들어보니까 여기에 이렇게 옷을 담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랬구나.
육사시미는 당일 도축한 거. 오늘 잡아서 오늘 오는 거예요.
와, 되게 깔끔하게 나온다. 되게 잘 나온다. 너무 정갈하게 잘 나온다. 전 이게 너무 궁금해요. 육개장이 엄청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고기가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데 일단 육개장은 많이 자극적이지 않고 맵기는 신라면 맵기 정도인 것 같아요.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딱 신라면 맵기 정도 되고요. 이게 생각보다 지금 기름기가 보여서 되게 기름진 것처럼 보이는데 먹었을 때는 그렇게 기름진 맛은 아니에요. 육개장 진짜 맛있다. 다음은 제육볶음. 일단 제육볶음은 보면 위에 깨도 올라가 있고요. 되게 기름기를 신경 쓰신 것 같아서 기름기가 많이 없어요. 일단 엄청 부드러워요. 식감이 되게 좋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일단 전체적으로 간이 강하지가 않아요. 다음 배추전인데, 좋아. 튀김처럼 돼 있는데 이거는 약간 간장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초장 찍을 뻔했다. 자, 간장 찍어서. 이건 약간 기름진 맛이긴 한데 무 같은 맛? 무 같은 맛이 나요. 이건 되게 고소해요. 겉에 튀김이 너무 좋네요. 이게 느끼할 수 있으니까 꼭 간장을 찍어 먹어야 돼요. 간장을 좀 많이 찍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거 맛있다. 내 취향이야. 다음은 파김치인데 이게 아마 제일 리얼한 후기가 아닐까. 라면이랑 먹기 딱 좋은 색깔인데, 오, 파김치 진짜 맛있다. 되게 잘 익은 김치 맛이 나요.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 브로콜리는 다 아는 맛이니까. 브로콜리는 다들 아시죠? 그리고 줄기 초장에 찍어서, 이거 맛있네요. 저는 식감이 되게 부드러운 걸 좋아하는데 전체적으로 다 질긴 게 없어요. 질긴 식감이 거의 없고 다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신선하네요. 맛있어요. 전체적으로 저는 좋은 게 메뉴가 되게 정갈하게 나온 거를 되게 좋아해요. 동치미에는 김치랑 한번 같이 먹어요. 시원합니다. 동치미도 간이 세지 않아요. 근데 이게 맛고기가 부위가 뭐뭐가 있는 거예요?
저쪽에 묻지 마세요.
자, 이거는 맛고기라고 돼지고기 특수 부위입니다. 일단 삼겹살이랑 많이 다른 냄새인데 숯불구이 냄새 같아요. 이 숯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삼겹살 같아요. 삼겹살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돼지고기 특수부위 국내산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처음은 소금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맛을 온전하게 느끼려면 소금에 먹어야 된다고 하셔서. 자, 이번에는 한우 투뿔이고 설깃살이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노른자. 노른자는 원래 여기서 다른 곳은 이렇게 넣어주는데 이 생 노른자를 안 드시는 분이 계셔서 그것 때문에 따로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를 넣어서 드셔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해서 찍어서 드셔도 돼요. 근데 저는 사실 섞어서 먹긴 하는데 이번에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사실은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어요.
네, 맞아요. 왜냐면 이거를 그냥 육회의 맛을 느끼고 그 다음에 이걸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네.
원래 이런 거는 질의 고기일수록 그냥 생으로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해요.
사실은
오, 맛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뭐 참기름이 돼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되게 고소하고 저는 이 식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육회 비빔밥을 시켰습니다. 육회 비빔밥은 12,000원이고요. 이것도 한우 투뿔이고요. 이렇게 나와요. 딱 여기도도 노른자가 따로 나옵니다. 작은 배려예요. 생각보다 노른자를 생으로 못 드시는 분이 많아서 저는 생으로 먹기 때문에 이거를 풀어놓고 좀 이따 넣을 생각입니다. 자, 대충 비벼둔 것 같은데 먹어보니까 참기름이 들어갔는데도 엄청 느끼하지 않아요. 일단 전체적으로 담백하고 고추장이나 이런 게 더 있으면 넣어볼까도 생각을 했는데 굳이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가 딱 좋은 것 같고 약간 뭐랄까 산채 비빔밥? 비빔밥 같은 맛이 나는데 오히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간이 강하지 않으니까 고소하고 담백하게 먹을 수 있다. 자, 이번에는 냉면, 물냉면. 오, 얼음 소리 봐. 냉면 먹을 때 뭐 그런 말 있잖아요. 한 번에 이거를 끊지 말고 다 먹어야 된다 이런. 저는 솔직히 거의 수저로 퍼먹을 정도로 합니다. 4번 정도 없어요. 한 번 더. 두 번 더. 가루로 만들어서 먹습니다. 아, 이건 좀 참겠습니다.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원 육수 맛이나 원 면의 맛을 느껴야 되니까 한번 육수를 그냥 마셔보겠습니다. 오, 맛있다. 이거는 생각보다 간이 있는 편이에요. 다른 거에 비해. 육수 맛이 되게 맛있어요. 육수 맛이 식초는 안 넣어도 될 것 같고 겨자 정도? 겨자를 한번 섞어서 이것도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둘, 셋, 넷. 한번 아쉬우니까 한 번 더. 제가 좀 짧게 자르잖아요. 면을 가운데 넣어요. 또 잘 넣지 나는 또 이거 오래 해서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면이 되게 부드러워요. 아, 근데 여긴 전체적으로 다 부드러운 것 같아요. 면도 되게 부드럽고.